안녕하세요. 반석꽃농장 전영섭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제가 2000여 평의 화원을 경영한다고 늘 알려드렸는데, 제가 경영하고 있는 그 1000평 중에 왁스플라워 1000평을 심었다고 늘 말씀드렸지요. 오늘은 제가 경영하는 왁스플라워 꽃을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멀리 이렇게 보면은 지금 앞뒤로 이렇게 피고 있는 것들은 마야 품종 좀 조생종입니다. 조생종이어 가지고 이렇게 잎이 하얀색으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지요. 잎은 소나무 잎처럼 생겼고 로즈마리 허브 잎처럼 생겼죠. 왁스플라워 허브과 주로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만져보고 쓰다듬으면은 향이 납니다. 솔향이 나요. 솔향. 왁스플라워 지금 먼저 이렇게 피고 있는 것 보이시죠? 핀 것들도 꽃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제가 절화해서 물에다 꽂아 놓으니까 보통 뭐 한 달까지도 싱싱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피지 않는 이 망울망울 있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지금 하얀색도 이렇게 있고요. 이 몽우리가 피면서 이 껍질을 벗겨져요. 껍질을 벗겨지면서 피게 됩니다. 그래서 수확할 때 거의 절반 정도 이렇게 피었을 때 이렇게 수확해서 꽃은 핀 상태로 감상하시고, 피지 않는 것들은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면서 피게 됩니다. 왁스플라워 마야 품종, 여러분들 보고 계신 것들이 지금 꽃망울이 망울망울해서 이렇게 천천히 제가 꽃핀 모습을, 왁스플라워 꽃, 이렇게 왁스플라워 꽃이죠. 하우스에서 제가 기르고 있는데 지금 피는 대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꽃 화원, 제가 운영하는 라인에서 꽃 화원에서 꽃다발, 꽃바구니 하는 데에 직접 재배한 거기 때문에 풍성하게 꽃다발을 해드립니다. 이제 내일 모레 또한 지방자치인재개발원 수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꽃다발 2개 배달했지만 내일 뭐 4개, 뭐 모레 이렇게 계속 이어져서 전국에서 이제 뭐 과장님들 축하하기 위해서 이게 주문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재배한 이 왁스플라워로 이렇게 완개 대용으로 둘레를 둘려면은 더 향기가 나고 굉장히 이렇게 보기가 좋습니다. 자, 왁스플라워를 이러면 덜 뺐죠. 이렇게 층가리로 앞뒤로 이렇게 피는 대로 제가 수확해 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마야 품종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조생종이라고 심어 놓은 건 마야 아타 품종인가요? 아타 품종도 하얀색인 것 같습니다. 아타 품종도 이렇게 보면은 멀리 이렇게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것은 피지는 안 했지만은 망알망알 몽우리들이, 꽃몽우리들이 자태 서로서로 앞다투어 이렇게 올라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반석꽃 농장에서 직접 경영하는 1000평 하우스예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망울망울 아타 품종, 자 끝에까지 있죠. 아타 품종 가까이 가서 보는 것이 이렇게 지금 맺어 있죠. 맺었죠. 맺은 걸 볼 수가 있죠. 자, 이것이 또 시간이 경과되면 피게 되고, 마야 품종도 굉장히 눈이 온 것처럼 보기가 좋습니다. 피지 않는 상태에도 이렇게 열매 이렇게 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절화용으로 굉장히 이 자태로만 여러 가지로 이제 꽃꽂이, 꽃바구니 좋습니다. 약간 이렇게 만지면은 끈적끈적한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들 다 이제 꿀, 좋은 날은, 날씨 좋은 날은 벌들이 엄청 몰려옵니다. 지금 굉장히 이렇게 마야 품종 제가 이렇게 또 멀리 보일까요? 마야 품종 왁스플라워 농장을 직접 경영하는 이렇게 농장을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전에는 반석꽃 농장 다육이와 화분들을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여러분들 이번에는 왁스플라워 이렇게 감상하시라고 제가 농장에 왔습니다. 농장에 와서 이렇게 지금 2년째, 3년째 이 왁스플라워 이 품종은 마야 품종하고 아타 품종은 3년째, 그 다음에 저쪽 니르, 오피르 있는 것들 3개, 4개 품종 또 있는데 그것은 4년, 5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 좀 한 5년 되니까 이제 뭐 여러 가지로 꽉 차고 해서 많이 솎아냈습니다. 솎아냈어요. 그래서 너무나 또 일시에 많이 출하하면은 경쟁력이 좀 떨어질 것 같아서 올해 이 마야하고 아타 품종은 또 올 수확하고 한 칸에 하나씩 다 솎아낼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빈자리들도 있습니다. 죽은 것들이 빈자리인데 빈자리는 아까우니까 여기다가 지금 소재 무엇을 심을까 지금 여러 가지로 고민하는 중에 또 계속 빈자리를 메꾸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마야 품종, 이건 죽어서 다른 품종 씻어진 것 같습니다. 마야 품종 쭉 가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야 품종, 왁스플라워 이렇게 지금 조생종, 중생종, 이렇게 만생종 층가리로 심었습니다. 일시에 출하하면은 좀 일하는 인력도 그러고 이제 한꺼번에 많이 출하면 과잉 출하해서 가격도 그리고 해서 분산하려고 이제 조생종, 중생종, 망생종 좀 빨리 나오는 거, 중간 나오는 거 층가리를 두어서 이렇게 재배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반석꽃 농장에서 직접 재배한 왁스플라워를 제가 마야 품종을 직접 오래간만에 개봉합니다. 사진으로만 페이스북에 제가 남기고 그랬는데, 아타 품종인데 지금 여기는 뒤쪽으로도 보기가 좋게 거의 꽃몽우리가 맺었습니다. 절화 가치로 굉장히, 이것은 다른 품종인데 이건 섞인 것 같아요. 다른 품종인데 이거는 이쪽에 보면은 아타 품종 여기는 거의 다 꽉 찼습니다. 꽉 맺었습니다. 올해 이것도 올해 수확하고 좀 너무나 변 듯해서 좀 솎아서 솎은 부분은 다른 소재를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카시아 절화용 아카시아가 또 있습니다. 그것 일부 하고 지금 이제 로즈마리 허브를 절화로 할까 해서 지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구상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아타 품종이 꽉 차서 지금 몽우리가 이렇게 맺고 있는 중입니다. 왁스플라워. 지금 이쪽은 지금 마야 품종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꽃이 굉장히 향기가 좋습니다. 왁스플라워 마야 아타 품종 보셨고요. 이것도 지금 피려고 굉장히 몽우리가 이렇게, 이 꽃이 굉장히 고급 꽃입니다. 부케로도 쓰지만 이제 꽃다발, 꽃바구니 다용도로 이렇게 써요. 이제 화분으로도 있긴 있는데 화분은 이제 분화용을 하면 더 좋습니다. 왁스플라워 이렇게 여러분들 소개해 드립니다. 이제 칼라가 옆에 칼라를 심었는데 한 송이가 피어 올라갔구만요. 기둥 땅에다가 심었는데 칼라. 이제 여러 가지 품종이 또한 여기도 많이 있죠. 저쪽에는 너무 무거져 가지고 한번 볼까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왁스플라워 이쪽은 아직 조그마한 새끼, 이렇게 밤 조그마한 새끼들이 이게 맺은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쭉 가서 너무나 높아가지고 잘 안 보이죠? 왁스플라워 1000평. 이제 뭐 장단점이 많이 있더라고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왁스플라워. 여러분들 왁스플라워 이제 너무 높아가지고 안 보이네요. 우거져 가지고 너무 커가지고 이쪽은 안 보이고 조금 낮은 것을 더 보여드릴까요? 왁스플라워.
자, 이것은 닥터입니다. 닥터 지금 원닥터, 후닥터. 이제 닥터를 지금 설치하다가 좀 여러 가지 온도가 많이 떨어지면은 이제 이건 온풍기, 겨울에 온풍기를 떼야 됩니다. 자, 볼까요? 천장은 담요가 두 겹이 있고 겉에 비닐가 있고, 그 다음에 3중으로 이렇게 시설은 이렇게 연동, 5연동이고 3중으로 설치해 있습니다. 원닥터, 후닥터. 자, 왁스플라워 다시 한번 가면서 천천히 꽃핀 모습, 아직 피지 않고 있는 몽우리 된 모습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조금 허성허성하지요. 이 부분은 이제 수확을 자꾸 해서 피는 대로 끊었기 때문에 좀 허성합니다. 꽃을 완전히 100% 다 피기까지 못 기다립니다. 꽃밭에서는요. 그래서 피기 전에 이렇게 수확을 해서 이제 양재동 화훼공판장도, 그 다음에 요즘은 조금 나오니까 얼마 안 나오니까 제가 소비하고 로컬푸드에서도 소비하고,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향기도 좋고 꽃도 오래 간다고 해서 왁스플라워 꽃 여러분들, 또 다음에 또 왁스플라워 우리 밭을 구경드리고, 이번에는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왁스플라워 한번 볼까요? 자, 천천히 한번 제가 보겠습니다. 왁스플라워 꽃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정보 계속 받기 원한다면은 좋아요, 구독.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만사형통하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